백제의 주춧돌이 왜 없을까요?
왕이 거처하는 독지에는 궁궐이 있고 궁궐에는 기둥을 받치는 주춧돌이 있습니다. 멸망해서 누각이 불타 없어진다 해도 땅에 박혀있는 주춧돌이 남아서 증거합니다. 고등학교 한국사에서 배운 백제는 지도에서 보듯 처음 위례성이 한성백제이고 공주의 공산성을 거쳐 부여 사비성에서 멸망했다 합니다. 그런데 궁궐 흔적이 없습니다. 궁궐 흔적이 없으니 규모를 알지 못해 서울 경복궁에 견주어 보겠습니다. 조선 말기 흥선대원군이 중건했을 때 규모가 칠천이백이십오 칸이라고 합니다. 한 칸이란 단위는 기둥과 기둥 사이를 말합니다. 두 칸 집을 앞에서 보면 기둥이 세 개이고 뒤쪽에서도 기둥이 세 개이니까 모두 여섯 개입니다. 두 칸이지만 기둥이 여섯 개이니 주춧돌로 여섯 개입니다. 이렇게 보면 백제 궁궐에 수천 개의 주춧돌이 있었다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백제 주춧돌을 찾아보려고 한성백제의 위례성이라는 서울 천호동 풍납토성에 갔습니다. 풍납토성에 주춧돌이 하나도 없습니다. 토성을 발굴한 보고서에 의하면 나무 기둥을 땅에 직접 박아넣는 굴립식 가옥이라 주춧돌이 없답니다. 굴립식은 선사시대의 건축 양식입니다. 사비성으로 보는 부여 땅에서 일본인은 일제강점기 때 제이 황궁을 짓는다며 주춧돌 찾기를 했답니다. 광복 후 문화재청이 오늘까지 찾았지만 한 개의 주춧돌도 찾지 못했습니다. 왜 주춧돌이 하나도 없는 걸까요? 오운홍은 그의 책 한반도에 백제는 없었다에서 우리 고대사 위치가 틀렸다고 합니다. 백제의 주춧돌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은 한반도에 백제가 없었다는 것이고 우리 고대사는 가짜 역사라는 것입니다. 백제가 한반도에 없었다면 삼국사기에 기록된 백제는 과연 어디에 있었을까요?
손에 잡히는 단군 조선이란 책에 의하면 근초고왕부터 개로왕까지 한성은 허난성에 있는 동경 백십삼 도 삼십칠 분, 북위 삼십사 도 오십삼 분이고 마지막 사비성은 안후이성에 있는 동경 백십칠 도 오십구 분, 북위 삼십삼 도 삼십 분이라 합니다.
한반도 백제의 진위 논쟁은 백제 주춧돌이 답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틀린 역사를 가르치는 국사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한반도의 백제 주춧돌이 왜 하나도 없는지를.